안녕하세요. 이팀장입니다. 오늘은 지방거점 국립대학교 중 부산대학교와 함께 학생들이 많이들 선호하는 경북대학교의 2025학년도 수시 전형 계획을 분석해보려 합니다. 경북대학교의 경우 사실 2025학년도 전형계획에서 입시에 큰 파장을 일으킬 만한 변화까지는 없고 소소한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타임라인상 전형계획에서는 확정이 되지 않아 2024학년도 경북대학교 전형계획 분석 Contents에서는 미처 다루지 못했던 학생부 종합전형 서류평가 요소에서의 큰 변화 사항에 대해서도 다루었으니 경북대학교를 지망하시는 수험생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이 Contents를 꼼꼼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경북대학교 입학처 측에서 공지한 2025학년도 대학 입학 전형 요약사항입니다. 경북대학교는 2025학년도에 그렇게까지 눈에 띄는 변화는 없으며 수시모집 수능 최저학력 기준 변화사항 및 여러 학생부 종합전형이 1단계 선발배수 축소사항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선발 인원 규모가 큰 만큼 모집 전형도 많고 전형 방법도 다양한데 그런 만큼 여러분이 지원하실 전형이 전형 방법 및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 대해 잘 체크해 보셔야겠습니다. 2024학년도부터 경북대학교 학생부 교과 전형의 서류평가가 20% 도입된 변화 사항에 대해서는 이팀장이 2025학년도 경북대학교 수시 전형계획 분석 Contents를 통해서 설명해드렸으니 이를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공통 일반 선택 과목의 경우 교과 이수 현황만 평가하고 성적은 반영하지 않으며 진로 선택 과목의 경우 성취도 및 이수 현황을 모두 평가합니다. 다음은 경북대학교 2025학년도 2024학년도 전형계획 기반 각 전형의 모집인원 및 주요 전형의 모집 단위별 세부 인원 증감을 취합 및 비교한 자료입니다. 일단 경북대학교의 경우 인원 변동에 대해 논하기 조심스러운 것이 2024학년도의 모집 단위 분리 및 신설에 따라 각 모집 단위의 선발 인원 및 전형별 모집 인원이 크게 변동되었는데 해당 사항이 2025학년도 전형 계획에 반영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주공학부, 혁신신약학과, 융합학부, 스마트 모빌리티 전공이 신설되고 신소재공학부가 금속재료공학과 및 신소재공학부로 분리되는 등의 변화 사항으로 인해 전반적으로 경북대학교 모집 인원이 늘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추가로 경북대학교는 2025학년도에 의과대학 정원을 정부 발표의 50%인 45명을 늘리기로 확정하였는데 해당 사항 역시 2025학년도 전형계획에 반영되어 있지 않습니다. 모집 단위 신설 및 개편에 따라 선발 인원이 늘어난 모집 단위도 많은데 해당 사항이 반영될 시 전형별 모집 인원 양상이 달라질 것으로 보이며 일단 학생부 교과 지역인재 전형 및 학생부 종합 지역인재 전형은 어떤 방향으로든 늘어날 것이 예상됩니다. 지방거점 국립대학교들이 전반적으로 지역인재 전형을 늘려서 지역의 인재를 확보하려 하고 있으며 경북대학교 역시 이러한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경북대학교 2025학년도 수시 전형계획에서의 주요 사항에 대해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북대학교 2025학년도 수시 전형계획에서의 첫 번째 변화 사항은 여러 학생부 종합전형들에서 1단계 선발 배수가 5배수에서 4배수로 축소된 사항입니다. 최근 지방 소재 대학들이 인재 선발에 난항을 겪으면서 보통 인재 선발을 위해 학생부 종합전형의 1단계 선발 배수를 늘리는 추세인데 경북대학교는 반대로 1단계 선발 배수를 줄였습니다. 학생부 종합 지역인재 전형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빡빡한 의예과, 치의예과, 약학과, 그리고 모바일 공학 전공 신입생을 모집하는 학생부 종합 모바일 과학인재 전형은 여전히 1단계 선발 배수가 5배수인 것을 봤을 때 이는 해당 전형들에서 4배수로만 1단계 인원을 선발해도 충분히 신입생을 선발하는 데 무리가 없어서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덧붙여 서류 100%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해 선발하는 학생부 종합 일반학생 전형에 서류평가 성적이 반영 점수의 40% 미만이라면, 그리고 단계형 면접형 전형인 학생부 종합 지역인재 전형 및 학생부 종합 지역인재 학교장 추천 전형에 면접 성적이 면접 반영 점수의 60% 미만이라면 얼마나 미달이 나든 간에 불합격을 주고 정시로 이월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서류 면접 점수는 담보하셔야겠습니다. 경북대학교는 그래도 선호도가 높은 지방거점 국립대학교로서 정시 모집으로도 양질의 인재를 선발할 수 있기에 이러한 선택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로는 경북대학교 수시모집 전형 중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는 전형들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변경된 사항입니다. 지난 충북대학교, 충남대학교도 그렇고 지방거점 국립대학교 중 2025학년도 전형 계획에서의 메인 변화가 수능 최저학력 기준 변경인 대학이 많은 모습입니다. 경북대학교가 모집 단위 및 전형이 많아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 복잡한 만큼 변경 사항을 번호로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자연계열 일부 학과 시에 해당하는 생태환경대학 및 과학기술대학의 자연계열 전체 모집 단위에서 응시 영역에 국어가 추가되었습니다. 생태환경대학 및 과학기술대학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적용하지 않지만 국어, 수학, 영어, 탐구, 한국사를 모두 응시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학생부 교과 교과 우수자 전형, 학생부 교과 지역인재 전형, 논술 AAT 전형에서 IT대학 및 공과대학 모집 단위는 수학 필수 포함 조건이 생겼습니다. IT대학이 컴퓨터학부 글로벌 소프트웨어 융합 전공을 제외한 모든 IT대학과 공과대학 모집 단위에서 수학은 미적분 기하를 선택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자율전공부는 2024학년도에 2합 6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 등급합 조건을 적용했으나 2025학년도부터 2합 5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강화되었습니다. 인문사회 자율전공은 응시 과목에 제한이 없지만 자연과학 자율전공은 미적분 기하 및 과학탐구를 선택해야 하기 때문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이 보다 까다롭겠습니다. 네 번째로 의예과의 경우 과탐 두 과목 평균 성적을 반영할 때 소수점을 절사하였는데 2025학년도부터는 소수점을 반올림합니다. 즉 화학 원 성적이 1등급, 생명과학 원 성적이 2등급이면 1.5등급인데 반올림해서 2등급으로 들어가게 되니 과학탐구 성적을 취득하기 까다롭다는 것을 고려했을 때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이 더 빡빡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2024학년도의 변화 사항이기는 하지만 경북대학교 학생부 종합 서류평가 요소에서 주목할 사항에 관해 이야기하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북대학교는 기존에는 학생부 종합전형 서류평가 요소를 통일해 두었다가 2024학년도부터 학생부 종합 일반학생 전형과 타 학생부 종합전형의 서류평가 요소를 분리하였습니다. 학생부 종합 일반학생 전형에서 진로 역량을 5% 더 많이 보고 학생부 종합 지역인재 전형 등에서 학업 역량을 10% 더 많이 보는 등으로 각각 진로 역량과 학업 역량을 더 많이 보는 전형을 분리해 둔 것은 다른 대학에서도 많이 나타난 모습입니다. 하지만 경북대학교 학생부 종합 일반학생 전형에서 가장 독특한 점은 바로 정량 학업 성적을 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학업 역량 평가 요소의 세부 평가 항목을 보시면 학생부 종합 지역인재 전형 등에서는 학업 성취도를 10% 평가하고 2023학년도까지만 해도 모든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학업 성취도를 15% 평가했는데 학생부 종합 일반학생 전형에서는 오직 자기 주도적 학업 노력만 보고 있습니다. 즉 일반 고등학교 학생들을 기준으로는 학업 성취도 자체는 다소 모자라더라도 진로 역량에 특화되어 있고 교과 탐구의 수준이 높다면 학업 성적을 탐구로 보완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좀 더 현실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해당 전형은 비일반 고등학교 학생들이 활약할 수 있는 전형이라는 뜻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서류에서 학업 성적이 블라인드 되어 있고 비교과로만 겨루게 된다면 비일반 고등학교 학생들에게 상당히 유리한 전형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023학년도 입시 결과까지는 몰라도 2024학년도 경북대학교 입결 자료에서 학생부 종합 일반학생 전형의 입결을 일반 고등학교 학생이 곧이곧대로 믿었다가는 큰 낭패를 볼 수 있겠습니다. 경북대학교 학생부 종합 일반학생 전형 지원을 염두에 두시는 수험생들께서는 반드시 비일반 고등학교 학생들의 영향을 고려하셔서 최종 등록자들이 평균 성적뿐 아니라 85% 컷 성적, 학생부 종합 지역인재 전형의 입결, 2023학년도 입시 결과까지 두루 살피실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의 Contents가 경북대학교 지원을 희망하시는 여러분께 부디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